여러분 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는 오늘 아침에 베란다에서 내다보니까 날씨가 미세먼지가 있기는 한데 차창 너머로 들어온 햇살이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똥을 뿌린다고 이렇게 입고 왔다가 얼어 죽을 뻔했습니다. 거기다가 너무 마이크 꼽는 데만 1시간. 이게 브이넥 티인데 마이크를 꽂으니까 무슨 난닝구 같지 않나요? 런닝! 어떻게 보이세요? <laughs> 런닝 같아도 이해해 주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다이어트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다이어트에 관심 없는 분이 과연 있을까요? 10대는 자라는 청소년이니까 빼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하다못해 80대까지 다이어트에는 아마 전 세계적으로 다 관심이 있을 겁니다. 제가 다이어트에 관해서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는 지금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잘못된 다이어트나 잘못된 식습관으로 많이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기왕이면 내가 알고 있는 다이어트를 같이 공유해서 날씬하고 건강하고 젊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이 책 아마 여러분들 시간이 있고 여유가 되신다면 이 책 한 권 꼭 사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기본으로 하되 저는 제가 해서 해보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빠지더라 를 근거로 두고요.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할게요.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생활에 맞는 방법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는 끝까지 보셔야지만 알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 그만두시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끝까지 들으세요. 다이어트가 왜 필요하냐면, 물론 저는 옷장사를 하다 보니까 모든 여자분들이 평소에는 그냥 잘 먹고 잘 지내다가 옷 사러 오면 아, 내일부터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그 말 꼭 하시거든요. 왜? 마네킹이 예뻐서 보고 들어왔는데 같은 옷 다른 느낌, 여러분 그런 거 알죠? 키가 작아서 커서가 아니라 입었는데 같은 옷 다른 느낌, 5와 66의 차이? 같은 옷을 입었는데도 또 다른 느낌? 그런 것들 때문에 여자분들은 많이 다이어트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또 건강하게 이렇게 살이 찌다 보면 보기에도 그렇잖아요. 기왕이면 날씬하고 건강해 보이면 더 좋고, 거기다가 피부까지 투명하고 맑으면 더 예뻐 보이겠죠.
제가 다이어트를 지금 20일 정도 했는데요. 몸무게는 5kg가 빠졌고요. 제 몸에 5kg가 어디서 빠졌냐고요? 제가 작년 6월부터 시작해갖고 호르몬이 깨지면서 갱년기가 오지는 않았는데 호르몬의 변동이 있으면서 살이 찌기 시작했어요. 저는 나이살이라는 걸 믿지 않았거든요. 그런 게 어디냐고. 근데 있더라고요. 제가 찌니까 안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자랑이 아니라 배살이 아예 없어요. 배에 힘이 없을 만큼. 근데 어느 날인가부터 누워서 이렇게 만지면 치골이 없어진 건 언젠지도 모르겠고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없어지지 않는 팬티 자국? 남자분들은 모르겠지만 아마 여자분들은 알 겁니다. 아, 이게 나이살이구나. 이런 건 안 빠지는구나. 근데 그럼 연예인들은 조금 뭐지? 뭐 매일 진짜 돈을 갖다 부어서 지방 흡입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와중에 제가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을 읽게 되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사람들이 몰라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이 책에 관한 내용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살을 뺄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을 제시하는 겁니다. 과학적인 근거를 두지는 않았지만 뭐 과학적인 근거를 찾아서 이거는 의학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인 것 같으면 지금 여기서 안 들으셔도 돼요. 아니, 안 들어야 돼요. 근데 제가 건강하게 지금 잘 지내고 있고 얼굴도 지금 제가 선크림만 발랐거든요. 근데 어쨌든 피부도 많이 맑아졌고 그리고 배 터지게 먹지 않아도 에너지는 훨씬 더 넘쳐요. 제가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까지 하고 지금 늦은 시간까지 하고 앉아 있거든요. 지금 시간은 새벽이에요. 오늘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매장에 있다 보니까 여건이 너무 진짜 안 맞아요. 찍으려고 한참 찍고 있으면 손님이 구경 좀 할게요 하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그냥 문을 덜컥 열거나 이래서 찍다가 말다가 찍다가 말다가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찍으려고 세팅 다 해놨는데 위층에서 공사하는 바람에 드릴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 때문에 또 못 찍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운동하고 와서 새벽 늦게 찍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다이어트를 한 지는 20일이 됐고요. 몸무게는 5.7kg가 빠졌습니다. 5.7kg? 5.700g? 아니죠. 5.700g. 5.7kg가 빠졌고요. 제 몸에 5.7kg 몰랐죠? 근데 주위 사람은 몰랐는데 친한 지인, 오래된 지인들은 언니 살쪘네, 운동선수 해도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충격을 먹었죠?
제가 올겨울, 아니 그러니까 지금 2019년이니까 지난 겨울 동안 청바지를 8개를 입었어요. 그것도 찢어진 청바지만. 이게 살이 찌기 시작하니까 5를 입다가 66 입고, 뭐 제곱같이 작게 나온 바지는 66도 안 돼서 77을 입은 바지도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몰랐어요. 왜? 제가 찢어진 청바지를 겨울 내내 입고 다녔거든요. 찢어진 청바지를 입은 건 옷장사를 해서 똥맛을 부려서 입은 게 아니고, 저도 사람인데 춥죠. 추위 진짜 많이 타는데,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제가 살이 찐 거를 상체보다는 뭐 하체 쪽에 많이 쪘었고요. 그리고 얼굴에 별 변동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잘 못 느끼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알잖아요. 바지를 입으면 맞는 게 없으니까. 근데 청바지를, 찢어진 청바지를 입다 보니까 사람들은 시선이 이 추운 겨울에 아이고야 패션한다고 찢어진 거 입고 다니네. 날 추우니까 그냥 시선이 그쪽으로 먼저 가니까 살찐 거는 몰랐어요. 그래서 청바지를 무려 8개나 입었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청바지를 입으면 허리가 안 걸리고 그냥 쑥 내려가 버려서 못 입어요. 조만간 중고로 아마 그거 벼룩시장 한번 할까요? 이제 지금부터 살을 어떻게 뺐는지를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인체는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하루 종일 굶고 2리터의 물만 마시면 살이 빠지나? 물론 빠질 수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뺀 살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인 근거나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을 사서 한 번만 읽으면 그건 다 나와가 있고요. 저는 그냥 그런 거 다 배제하고 살을 뺄 수 있는 방법만 두 가지를 제시할게요. 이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 여러분들이 쉬운 방법을 찾아서 하십시오. 두 달을 했는데 10kg가 안 빠졌다. 오십시오. 제가 데리고 살게요. 진짜. 근데 시키는 대로 안 해서 안 빠진 거는 제가 데리고 살지는 못해요. 진짜 그만큼 자신할 수 있다는 얘기죠. 20일 동안 저는 이제 제 몸에서 더 뺄 수 있는 거는 제 목표는 49kg니까 2kg 남아 있거든요. 2kg 남아 있는데 그거는 뭐 지금은 더 이상 제가 다이어트를 위해서 노력하지는 않아요. 안 먹어서 배가 고파서. 우리 다이어트 중에 잘못된 게 하나가 뭐냐면, 다이어트가 끝나면 나 피자, 치킨, 생맥 뭐 다 먹어야지 이렇게 손을 꽂고 있으면 그 다이어트는 100% 실패합니다. 왜? 요요로 돌아오니까요. 우리 여태까지 그런 다이어트하고 살았잖아요. 이거는 그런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평생을 해도 배부르게 먹고 건강한 피부, 건강한 몸, 건강한 육체로 살 수 있는 다이어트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간헐적 다이어트라고 들어봤죠? 이거는 근거는 간헐적 다이어트에 제가 근거를 두지는 않았는데 시간을 본다면 간헐적 다이어트에 들어갑니다.
시작이 아침 10시에 시작해서 저녁 6시까지 먹는 시간, 그러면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아침 10시까지 공복으로, 아니면은 아침 오전 12시에 시작해서 다음날 저녁 8시까지 저녁을 먹는, 그러니까 어쨌든 16시간을 먹고, 아니 16시간을 비우고 8시간은 먹는 겁니다. 8시간을 먹는데 나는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10시까지 공복으로 있기가 힘들다. 그런 분은 드십시오. 생수, 그 다음에 생과일, 생야채. 근데 그 시간은 제일 좋은 거는 비워두면 제일 좋습니다. 근데도 나는 못 견디겠다 싶으면, 진짜 나는 그 시간까지 못 견디겠다 싶으면 과일을 갈아서 생즙으로 드십시오. 농축된 거 말고 집에서 내가 갈아서 먹는 거. 그렇게 먹거나, 그것도 아, 나는 녹즙기가 없어서 못 갈아 먹겠다, 믹서기도 귀찮다, 그러면 그냥 생과일 드세요. 요즘엔 지금 딸기가 제철이죠. 딸기 메달을 먹던지 뭐 지금 나오는 과일을 먹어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그게 사흘만 지나면 전혀 안 힘들어요. 익숙하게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사흘 동안 난 진짜 못하겠다, 못 참겠다 싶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과일 드세요. 사과도 상관없고 바나나도 상관없고 뭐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 사흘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익숙해지는 것 같으면 어제 저녁 6시부터 오늘 아침 10시까지는 그냥 무조건 비우십시오. 그리고는 낮 동안은 먹고 싶은 과일 마음껏 드십시오. 과일만 먹어도 좋고, 나 아침 10시에 그럼 딸기 10알 먹고 또 배가 고프니까 바나나 하나 먹고 12시에 점심시간이니까 밥을 먹어야 되겠다. 식사하십시오. 근데 그 식사를 되도록이면 현미밥이면 제일 좋고요. 현미랑 생야채랑 아니면은 양배추 쪄서 먹어도 좋고요. 근데 난 그거는 못하겠다. 밖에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난 직장 생활을 해서 패스트푸드도 먹어야 된다. 그러면은 섞어서 드시지 말고 단일식품으로. 그러니까 스테이크면 스테이크, 뭐 야채면 야채, 나물이면 나물, 이렇게 단품으로 드십시오. 밥이랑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스테이크 먹으면서 굳이 탄수화물까지는 섭취하지 않아도 우리 몸이 견딜 수 있거든요. 그렇게 먹었는데 12시에 밥 먹고 나 2시 돼서 또 허전하네. 과일 마음껏 드십시오. 마음대로, 진짜 마음대로. 생수로 2리터로 수분을 채우는 몸이랑 과일을 먹어서 수분을 채우는 몸이랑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늘과 진짜 땅 차이거든요. 그렇게 과일을 중간중간 먹다가 오이, 당근, 야채, 과일 뭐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나오는 신선한 과일이나 신선한 채소, 신선한 야채 마음껏 드십시오. 그렇게 마음껏 먹었는데 대신 간식, 빵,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은 드시지 마시고요. 드시지 말고, 그럼 6시가 마지막이니까 6시에 저녁을 드셔야 되잖아요. 과일로 배를 채워서 먹으면 제일 좋은데 나 그거 못하겠다 싶으면 식사하십시오. 드시고 싶은 만큼. 처음에는 먹고 싶은 만큼 내가 지금 6시 먹고 나면 내일 10시까지 못 먹으니까 강박관념이 생겨서 뭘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미 과일로 배를 채워 있던 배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솔직하게 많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가공식품은 줄이십시오. 가공식품을 줄이고 밥을 먹는데 고기면 고기, 빵이면 빵 섞어서 드시지 말고, 단순하게 얘기하면 고기가 들어가서 소화되는데 시간이 걸릴 거고 빵이 들어가서 소화되는데 걸릴 거고, 이 두 개가 우리가 여기 컵에다가 고기 넣고 빵 넣고 감자 넣고 같이 넣어 갖고 우리가 고기가 몸속에 들어가서 위장까지 가서 그게 산화되고 부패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최소 8시간이 걸린다 하거든요. 그러면 그 8시간 동안 이게 몸속에서 썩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스가 차고 뭐 빵구가 나오고 안 할 수가 없겠죠. 근데 과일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 먹어서 몸까지 소장까지 장까지 내려가는데 20분이면 모든 소화가 다 된다거든요. 그러면 몸속에서 그 에너지를 이 내가 과일이 아닌 고기를 소화시키기 위해서 온몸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서 여기 소화시키기 위해서 다 애를 쓰는데 고기 먹고 난데 왜 나른할까요? 내 몸속에 있는 모든 에너지가 그 먹은 고기를 소화시키기 위해서 거기다가 집중을 하니까 몸이 나른하고 피곤해지는 겁니다. 근데 과일을 먹고 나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여러분이 아마 실천해 보시면 알 겁니다. 첫 번째 방법은 먹고 싶은 고기, 밥 다 먹고 지내가는 8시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거는 시간은 똑같아요. 내가 12시에 시작을 했으면 오늘 저녁 8시가 마감. 그러니까 6시에 시작해서 10시에 아침을 먹느냐, 8시에 저녁을 마치고 내일 아침 12시부터 시작을 하느냐, 한 가지 방법. 또 한 가지 방법은, 그러니까 그거는 시간만 차이 날 뿐 똑같고요. 이거는 정말로 실천만 하면 다 빠지는 방법이거든요. 5일 동안 다른 거 아무것도 먹지 말고, 시간은 여러분들이 아침 10시에서 6시까지 아니면 12시에서 8시까지 과일, 야채만 드십시오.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거는 5일만 하면 3kg는 무조건 빠집니다. 신선한 과일 얼마나 지금 많이 나와요. 싸잖아요. 그리고 과일 먹으면 아마 몸속에 부패된 식품이 많이 들어있으면 있을수록 과일만 먹었을 때 가스가 차거나 헛배가 부를 겁니다. 길게는 48시간, 아니 짧게는 48시간, 길게는 72시간이면 그거 다 없어지거든요.
일단은 과일로 다이어트를 하는 거. 그러면 얘기하겠죠. 과일도 당인데 살찌지 않냐고. 그게 과일은 단당입니다. 과당입니다. 설탕은 단당인데 우리가 과일만 먹어서는 절대 살이 찌지 않아요. 왜 과일을 먹어도 살이 찌냐면 밥을 먹고 탄수화물도 먹고 고기도 먹고 먹을 거 다 먹고 또 과일을 먹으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죠. 과일 빼고, 아니 다른 식품 빼고 과일만. 남자분들은 과일만 먹어서 힘들 건데 제가 볼 때 여자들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아침에 눈 떠갖고 나 10시까지 못 기다리겠다. 사과 하나 갈아 드세요. 사과 갈아 드시면 사과가 의외로 신맛이 있지만 산성은 아니에요. 먹으면 속이 편안합니다. 아침에 화장실 갈 거예요. 그래도 나 못 견디겠다. 그러면 주스로는 안 되겠다. 딸기 드세요. 그냥. 신선한 과일 사다 놓고 제철 과일 사다 놓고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시간 도저히 못 지키겠다. 6시까지 안 되겠다. 8시까지 과일 드세요. 과일 드시고. 근데 과일이 생각처럼 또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오늘 뭘 먹었냐면 오늘 아침에 사과 하나를 갈아 먹고 10시에 나와서 뭐 일하고 12시에 오늘 12시에 모임이 있었어요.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고기 구워 먹는데 밥 먹었다고 얘기하고 밥은 안 먹고 고기만 열심히 구워주고 귤 먹었어요. 거기 가니까 이제 아는 분이 귤을 한 박스 사가 와서 귤 먹고 매장에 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바나나 2개 먹고, 그 다음에 체리 10알 정도 먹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10알 정도 먹고, 저녁 때 배가 고파서, 배가 딱히 고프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 저녁 때 또 바나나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오렌지 하나 먹고, 그게 다네요. 아, 오늘 커피 한 잔 마셨다. 근데 힘이 없거나 배가 고프거나 안 해요. 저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서 지금까지, 지금 시간이 운동까지 하고 왔거든요. 제가 일주일에 3번 필라테스를 하는데 운동까지 하고 와서 지금 시간은 새벽 1시 40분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게 배가 고픈 거, 뭐 니는 원래 많이 안 먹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살이 쪘을 때는 저도 사람인지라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먹어도 피곤하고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가뿐하지 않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집에 가서 씻으면 바로 잡니다. 근데 아침에 개운하게 눈 떠요. 아마 이 다이어트의 제일 좋은 장점은 몸이 개운하다는 거. 그리고 일단은 피부가 맑아져요.
제가 얘기했나? 건강식품 잘못 먹고 기미가 올라와서 진짜 피부 때문에 피부과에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속에서 올라오는 건 이게 겉으로 치료해갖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저를 한 10일 동안 안 보다가 한 보름 동안 안 보다가 본 사람들은 언니 얼굴에 뭐 했어? 뭐라지? 하여튼 필링해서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아니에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했고요. 20일 동안 다이어트 중이고요. 저는 과일 다이어트 5일하고 나머지는 과일, 오전에 과일 먹고 점심때 밥 먹고 저녁 때 과일 먹고. 근데 만약에 하다가 약속이 있거나 이래서 어쨌든 저녁을 못 지켰잖아요. 그러면 우리 보통 다이어트 할 때는 참다가 참다가 12시에 도저히 안 돼갖고 에라 모르겠다, 내가 시집을 갈 것도 아니고 양푼이에 비벼갖고 막 먹잖아요. 에라 모르겠다만 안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사람이 포기를 해버리니까 에라 모르겠다가 되면 에이 기왕베리 뭐 내일 아침부터 또 폭식을 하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잖아요. 이건 에라 모르겠다가 없어요. 오늘 만약에 모임이 있어서 저녁에 가갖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와인을 한 잔 마셨거나 맥주를 한 잔 마셨거나 치킨을 하나를 먹었다. 그러면 조금 공복 시간을 길게 가지세요. 길게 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을 밥으로 시작하지 말고 과일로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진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10일, 과일 다이어트는 5일만 해도 3kg 빠지고요. 과일 다이어트를 하는데 과일을 먹으면서 점심때 밥을 먹었다. 저녁도 나는 밥을 먹었다. 10일이면 3kg 빠집니다. 20일이면 5kg 빠집니다. 한 달이면 그 이제 몸무게마다 다르겠죠. 50kg인 사람이 5kg를 빼는 거랑 70kg인 사람이 5kg를 빼는 건 다르죠. 그러면 자기 몸 기준으로 봤을 때 50kg대가 살을 빼는 것 같으면 남들 제가 얘기했을 때 5kg 빠진다면 3kg 잡으면 되는 거고요. 60kg대가 얘기하는 것 같으면 5kg를 잡으면 되는 잡으면 되고요. 아무튼 살은 분명하게 빠지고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두 달을 이렇게 했는데 살이 안 빠지면 제가 데리고 살 수 있다고요. 확실하게 빠집니다. 확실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 진짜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내일은 이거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이거를 리뷰를 할게요. 여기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제가 지금 적어 놓은 걸로 다시 한번 읽어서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책을 사서 읽어보시면 제일 좋고요. 나는 그 책 귀찮다, 내 책 읽을 시간 없다. 제가 내일 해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는데 사람의 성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좋은 얘기를 들었을 때 내일 아침에 당장 과일 사러 가야지 하는 사람이 있고, 아 어차피 난 약속이 있어서 2월달은 안 되겠다, 2월 끝나고 3월부터 해야지 하는 사람이 있고, 지금 당장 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은 지식은 필요 없다고 했죠. 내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쏙 비우고 과일 사러 가세요. 요즘 24시간 하는 마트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신선한 과일, 신선한 야채. 신선한 과일, 신선한 야채, 제철 과일 드세요. 굳이 지금 비싼 수박 드시지 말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건강한 피부, 투명한 피부까지. 그리고 운동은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고요. 그냥 러닝 정도도 상관없고요. 뚝 걸어도 상관없고요. 미세먼지 많으니까 난 그것도 못하겠다 싶은 분들은 뭐 지하 주차장 두 바퀴 도세요. 더불어서 운동까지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 운동할 시간이 없으시면 2달 정도는 그냥 야채로 과일로 다이어트만 하시고 어느 정도 내 몸이 익숙해지면 그때 가서는 제가 하지 말라고 해도 난 그거 너무너무 좋아서 계속 할 거야 라고 하실 거거든요. 만약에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거기에 관해서 설명 아주 세세하게 적어 드릴게요. 암튼 한 달 후에 지금 이제 뭐 겨울이 오는 게 아니라 봄이 오고 여름이 오잖아요. 우리 두터운 옷 다 벗어버리고 날씬하게 여자들 로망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 청바지에 니트 하나 안에 쏙 집어넣어서 입고 싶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도 못하면 1대1로 제가 독대로 면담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셔서 다시 20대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30대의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으로 인생 100세를 멋지게 한번 살아봅시다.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세요. 내일 다시 뵐게요.